그곳에 함께 있으니 Thank you my Jesus. 주님 사랑 있는 곳에 나의 마음 나의 소망 그곳에 함께 있으니 감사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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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주님, 나는 연약하고 부족해도 주님의 꿈을 이루고 싶어요. 주님, 나는 넘어지고 쓰러져도 주님의 꿈을.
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예배 속으로.
출발할 때는 아, 모두 출발할 준비가 됐어요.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것들을 감사하며 오늘 예배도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도록 우리 사랑하는 더리버처치 친구들의 마음 가운데 성령이 임재하시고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모두 일어나서 오늘은 감사를 주제로 한 찬양을 해볼 거예요. 자, 모두 일어나서 준비. 좋아요, 좋아요. 첫 번째 찬양은 감사한 것을 세어봅시다 라는 찬양이에요. 손가락, 자, 손가락 준비 운동. 자, 하나씩 접기. 자, 준비, 준비 운동. 갑자기 컴퓨터가 둔, 두두두두둔. 자, 인사. 감사한 것을 세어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두 손을 다 펴도 셀 수 없어요. 하나님이 주신 큰 은혜 감사 찬송을 불러드려. 손가락 하나, 둘, 박수 맞추 아 아빠도 엄마도 우리 아가도 기쁜 마음으로 불러요. 이 절이 있을 것 같은데 없어요. 그래서 한 번 더 해보도록 할 거예요. 한 번 더. 아, 너무 짧아요. 자, 인사 준비.
감사한 것을 세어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두 손을 다 펴도 셀 수 없어요. 하나님이 주신 큰 은혜 감사 찬송을 불러드려요. 하나, 둘, 셋, 맞추어 아빠도 엄마도 우리 아가도 기쁜 마음으로 불러요.
박수! 자, 두 번째 찬양은 우리 모두가 아는 찬양이에요. 자, 무화과 나무 잎이 마르고 찬양 시작해볼까요? 준비!
저는 하나님으로 인해 정말 즐거워요.
신나는 거야? 예, 안 어려워요. 자, 무화과 나뭇잎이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없다 하여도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없다 하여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감사 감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다 같이 주님께 함성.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다 같이 주님께 춤춰요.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감사 감사
감사 감사.
하나도 안 어렵죠? 자, 이제 앉아서 우리 예배로 임, 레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장난치지 않고 마음을 다스리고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입니다. 너무 예뻐요. 지금 그대로 기도할게요. 쉿, 무릎 꿇고 눈 감고 기도손. 사랑의 하나님, 주님, 오늘 추수감사주일 예배를 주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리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지난 날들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 우리를 어, 지금까지 자라게 하신 것, 모든 순간순간들에 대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오늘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것들을 행하셨는지 우리 마음 가운데에 전심으로 생각하고 기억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오늘의 예배가 되게 하여 주세요. 우리 마음의 성령님께서 간절히 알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 생각하면서 예배 마치는 순간까지 하나님 앞에서 바른 자세와 태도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지켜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음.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오늘 무슨 날이죠? 무슨 날이죠? 뭐라고요? 선생님 뭐라고? 네. 선생님 뭐라고요? 추수감사절. 맞아요. 다솜이도 추수감사절이라고 얘기했던 것 같아요. 오늘 선생님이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말씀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 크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해요. 네, 하나님께 감사해요. 오늘 말씀, 본문 말씀은 바로 우리가 좋아하는 시편이에요. 시편 백사십칠 편 칠 절 말씀 선생님이 큰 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하여라.
어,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아멘. 시편 백사십칠 편 칠 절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 아까 말한 것처럼 하나님께 감사해요 라는 제목으로 오늘 추수감사절 어린이 예배 말씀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은, 오늘은 바로 맞아요. 방금 아까 얘기한 것처럼 바로 뭐라고요? 추수감사주일. 오늘 추수감사절이에요. 여러분, 추수감사절이 뭔 줄 알아요? 작년에도 이 우리 배웠었는데, 네, 딩동댕동. 역시 우리 첫째 멋있어요. 박수, 박수. 아, 멋있어요. 맞아요. 추수감사절은 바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린 날이에요. 어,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지난 일 년 동안, 일 년 동안, 지난 일 년 동안에 우리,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우리에게 좋은 것들을 아주 많이 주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여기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프지 않고 우리 사랑하는 엄마 아빠와 행복하게 살게 해주신 것에 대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예배, 바로 그날이 어, 추수감사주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살지만 오늘은 더 특별히 하나님께 이렇게 어린이도 모여서 아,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라고 더 특별히 고백하고 예배하는 시간이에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 감사했던 순간도 있어요? 고마웠던 순간들? 어떤 순간일까요? 어, 오늘 뭐라고요? 공주? 공주가 누구예요? 친구예요? 그리고 혜성이는, 아니, 주성이는 어제요? 어제 어디 갔었죠 우리? <laughs> 독수리 보러 갔어요. 맞아요. 우리 독수리, 주성이 혜성이가 좋아하는 독수리 보러 가서, 맞아요. 그래서 정말 즐거운 시간을 보냈죠. 이런 것들에 누구한테 감사한다고요? 맞아요. 바로 우리가 이럴 때 보세요. 다 오, 움직이자 눕지 않아요. 예배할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는데 누가 누워서 감사합니다 합니까? 잘 보세요. 자, 우리가 선물을 받을 때, 어? 선물, 선물 받으면 기분이 어때? 기분이 좋아요. 그리고 아, 감사합니다. 할머니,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감사합니다. 선물 받을 때. 그리고 또 엄마, 아빠가 우리가 좋아하는 맛있는 음식을 차려줬을 때 기분이 좋아요? 어때? 어, 너무 기쁘죠. 아유, 맛있는 거 내가 먹고 싶은 거 완전히 김치찌개. 김치찌개 안 먹나? <laughs> 어, 스팸 엄청 맛있죠. 그럼 감사한 마음이 들어요. 마지막으로 또 어저께 주성이가 얘기한 것처럼 내가 사랑하는 친구들과 함께 뛰어놀 때 우리 이렇게 축구도 하고 또 여기서 인형놀이도 하고 야 술래잡기도 하고 농구도 하고 할 때 기분이 어때요? 아주 행복하고 이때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아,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좋은 친구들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재밌는 시간 주셔서 감사. 이렇게 감사한 시간도 있어요. 우리가 좋은 것을 받을 때나 하고 싶은 것을 할 때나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참 감사한 마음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죠? 이걸 주신 분들한테 감사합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항상 감사만 할 수 있나요? 아니죠. 여기 부분 뭐예요? 이거 선생님이 이거 하나 얘가 지워지지 않았네요. 원래 다른 게 나와야 되는데 여기 뭐야? 얘 뭐 하고 있어요? 어떻게 다솜이 이거 따라해볼까? 다솜이 한번 따라해볼까 이거? 어, 뺏어가서 울고 있어. 맞아요. 우리 친구들 맞아요. 지금 우리가 항상 감사한 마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거 여기 있는 친구들처럼 흥, 나 삐졌어. 여기 있는 친구 아, 화났어. 여기 있는 친구들처럼 막 투정 부리고 화내고 불만이 가득한 그럴 때가 있어요. 자, 한번 볼게요. 이게 뭐죠? 사과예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오늘 우리 다솜이하고 주성이하고 온이하고 유혜하고 혜성이한테 모두 다 여기, 여기 안에 사과가 열 개가 들어가 있어요. 열 개. 열 개를 다 줬어. 근데 열 개를 들어서 막 집에 가서 이제 아, 사과 먹어야지 하고 이제 막 뜯어서 먹는데 갑자기 뿅 드르릉. 어? 이게 뭐야? 뭐야 이게? 잘 봐. 이게 뭐, 뭐야? 썩었어. 사과가. 먹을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럼 어때 마음이? 마음이 안 좋지 다솜아. 그럼 어떻게 해? 마음이 안 좋으면 어떻게 해? 어, 버리, 아니, 막 버리는데 어떻게 화가 나요? 막, 아니면 막 아쉬워요? 어때요? 마음이 안 좋아요? 어? 던지, 던지고 싶어요. 맞아요. 솔직한 마음. 바로 그래요. 근데 우리가 몇 개 받았죠? 사과를? 열 개 중에 다른 건 다 맛있는데, 오, 어, 맞아. 열 개. 근데 그 중에 딱 하나만 썩은 거예요. 그런데 우리 마음엔 뭐예요? 열 개를 받은 거에 대한 감사함보다는 처음에 감사하다가도 딱 이걸 발견하는 순간 이! 예! 나한테 썩은 거 주고! 에이! 썩은 사과 나는 마음에 썩은 거 있잖아. 나 싫어. 나 바꿔줘! 먹기 싫어! 바로 이런 마음이 들 거예요. 화가 나고, 아, 나 이거 안 먹을 거야. 나 싫어. 왜 나만 이런 거야? 불, 바로 그게 뭐냐면요, 감사가 아닌 불만이 생기는 거예요. 고마운 마음보다 이건 싫어. 왜 나만 이게 없어? 나만 왜 썩은 거 줘? 투덜거리고, 어? 부모님이 나에게 열 개나 사과를 주셨는데 그 중에 하나만 썩었다고 해서 화내는 친구들 여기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누가 그래요? 주성이가 그래요. 맞아요. 혜성이가 그래요. 유혜가 그래요. 온유가 그래요. 선생님, 그리고 선생님 어떨까? 선생님도 솔직히 똑같아요.
선생님도 화가 나고 불만이 생겨요. 그래서 감사한 마음이 생기다가도 갑자기 야! 마음이 안 좋은 생각이 들죠. 그래서 고마운 마음은 슝 사라지고 싫어하는 마음, 불만, 불평 이런 것들만 우리 안에 가득해요. 왜 그럴까? 왜 우리에게 이미 받은 것들, 이미 받은 것 좋은 것들이 너무 아홉 개나 있는데 그거는 감사하다는 생각이 안 들고 하나, 저 썩은 거 하나 때문에 왜 나쁜 생각이 들까요? 우리가 왜냐면요, 감사한 것들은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경향들이 있는 것 같아요. 감사한 걸 감사한 줄 모르고 이거는 내가 당연히 받아야 되는 것, 그러니까 감사한 게 아니야. 근데 이것도 내가 당연히 받았어야 되는데 이거 썩은 거니까 화가 나. 이런 마음 때문에 불평불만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더 많은, 더 많은 것만 보고 더 많이 받기 원하고 더 좋은 것만 갖기 원하는 이런 욕심 때문에 이런 감사함이 우리에게 없어지는 거예요. 근데 뭐라고 했죠? 우리가 하나님한테도 똑같아요. 우리 친구들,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모든 것도 있죠. 우리가 갖고 있는 눈, 코, 입, 똥꼬, 방구, 그 다음에 우리 제일 사랑하는 우리 부모님, 엄마, 아빠, 그리고 우리가 따뜻하게 잘 수 있는 집, 그리고 우리가 함께 예배할 수 있는 이 교회와 이 시간들 누가 주셨을까요? 하나님이 주셨어요. 바로 하나님이 이 세상을 오늘 말씀에도 있는데 말씀 뒷구절에 있어요. 칠 장 말고 그 다음 구절에 하나님이 구름을 만드시고 하늘을 덮으시고 땅을 위해서 비를 준비하시고 그 비 때문에 산과 풀이 자라게 하셔서 우리를 먹여주신다는 이런 구절이 있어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들어주시고 이 이쁜 세상에 우리를 태어나게 하시고 태어나서 우리가 엄마 아빠를 사랑하는 엄마 아빠를 만나게 해주시고 따뜻한 집에서 자게 해주시고 하늘에서 비가 내려서 우리에게 맛있는 음식들을 자라나게 하시고 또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서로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놀고 또 예배할 수 있는 시간들도 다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거예요. 이 모든 것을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주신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 있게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장난감이나 맛있는 것을 받지 않아도 우리가 지금 살아 숨쉬는 것부터 또 함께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하는 것부터 또 건강한 몸을 가지고 뛰어놀 수 있는 것 그 자체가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감사 제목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이런 것도 우리가 하나님 감사해요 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가 뛰어놀 수 있는 거 당연하다고 생각하지 않고, 우리가 숨 쉬는 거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 감사해요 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추수감사절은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인간들은 아, 선생님이나 친구들이나 감사한 걸 자꾸 까먹고 사과가 열 개, 아홉 개나 있는데 하나 때문에 화내고 이런 우리의 부족함 때문에 하나님께서 추수감사절을 허락해 주셔서 너희들 감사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일깨워 주신 날이 바로 오늘 추수감사절입니다. 그래서 자꾸 잃어버리는 우리를 함께 하나님께 다시 한번 크게 감사해라 해서 하는 오늘 이 시간 우리가 감사하는 오늘 하루를 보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우리가 어떤 거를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나요? 우리가 지난 우리가 친구들 한 명 한 명씩 이 시간에 하나님께 여기 있는 친구들처럼 하나님 나 이런 게 하나님 너무 감사해요. 하나님 저는 이번 한 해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돌아가면 돌아보면 생각해보니까 이게 제일 너무 많지만 이게 정말 감사했던 것 같아요 라고 하나씩만 이야기하는 시간 가질 텐데 누구부터 할래요? 다솜이 일 번 감사한 거 뭐예요? 감사한 거 있어요?
음, 정말, 랑, 랑, 정말, 정말, 응.
응? 또? 동물. 동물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 다솜이는 동물을 너무 사랑하는데 하나님이 동물을 만들어줘서 감사합니다 라고 했어요. 온유?
빵두 살아가야.
빵?
응,
빵, 빵 주셔서 감사해요?
응, 응,
빵 좋아해요? 하나님이 빵을, 온유가 빵을 좋아하는데 빵을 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했어요. 맞아요? 아니요? 다른 거 있어?
응, 응.
뭐, 있어요? 위에 먼저 할까? 아, 주성이 먼저 할까?
아니, 내가 어제
어제, 어제 하루가 좋았어요? 어, 뭐 했는데요?
응. 야곤이랑 독수리 보면서 그때 진짜 웃겼던 건 독수리가 나 잡아 먹으려고.
아, 네. 너무 많은 얘기를 할 필요 없고. 아, 우리 사랑하는 친구랑 재밌는데 놀러 간 것이 하나님께 감사하대요. 우리 뒤에는
어린이집 주셔서.
어린이집? 어린이집을 갈 수 있게 해주고 어린이집에 만난 친구들과 어린이집을 주셔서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또,
엥, 저는 엥, 양훈이 형아랑 주성이 형아랑 어제 독수리 본 걸.
아, 독수리, 혜성이가 정말 독수리를 좋아하는데 독수리를 실제로 봤어요. 그래서 친구 가서 사랑하는 우리 주성이 형이랑 양훈이 형이랑 놀러 가서 독수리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라고 했어요. 맞아요. 이처럼 우리에게 감사할 것이 너무너무 많아요. 오늘, 오늘 이 말씀처럼, 오늘 말씀이 뭐였죠? 바로 하나님께 감사해요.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노래하고 우리 하나님께 찬양합시다. 우리 그것처럼 우리가 항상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어, 우리가 어, 하나님께 고백하는 우리 더리버처치 어린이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글을 한번 읽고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말씀 잘 들으세요. 모든 것에 하나님께 감사드려요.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 손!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어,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이 추수감사절을 어, 우리가 보내게 됩니다. 아버지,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을 잊어버리지 않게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에게 좋은 것을 가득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작은 것에도 늘 감사할 줄 아는 멋지고 착한 더리버처치 어린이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는 우리가 귀하게 준비한 헌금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찬양도 열심히 하면서 입술을 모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내 작은 입술을 모아 내 작은 정성을 모아
헌금을 드리는 시간이에요.
내 작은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고백하는 말 감사해요.
음, 하나님께 고백하는 말 장난하지 않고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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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어, 혜성아.
하나님 사랑해요.
요, 요, 하나님 언제나 언제나 백들. 우리 헌금 다 드린 친구들은 같이 큰 소리로 찬양하면서 감사해요, 요, 요, 하나님 사랑해요, 요, 요, 하나님 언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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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백 드릴래요. 아멘. 우리 헌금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 손! 기도 손! 옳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어, 이렇게 좋은 날 허락해 주시고 특별히 우리 또 이렇게 헌금할 수 있는 어, 마음과 재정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우리에게 작은 손길도 올려드렸으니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가 특별히 추수감사절로 드린 이 모든 어, 헌금들이 하나님께서 가장 귀한 곳에 사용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또 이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고 또 이를 통하여서 우리 어린이들이 또 하나님 나라를 바라볼 수 있도록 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주기도문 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우리 너무 많이 해서 이제 눈 감고도 율동하고 찬양할 수 있을 거예요. 그렇죠? 자, 멋지게 율동 누가 틀, 누가 한 번도 안 틀리고 하나 한번 볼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뜻이 하늘에서 이룬 깜빡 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 좋아요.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어, 배부르다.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두 손 들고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너무 예배 잘 드렸어요.